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열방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못할지라. 저가 만민을 공평히 판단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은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 삼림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저가 임하시되 땅을 판단하려 임하실 것임이라. 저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께 나와 경배드리며 기도와 찬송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보좌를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는 것을 믿사옵나니 하나님 빛나고 높으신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고 의지하며 주님을 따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 가운데 저희들의 삶을 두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도 이십칠 장입니다. 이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모아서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버리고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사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삼 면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대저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여호와께서 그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 의를 열방의 목전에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저가 이스라엘 집에 향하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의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소리를 발하여 즐거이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찬양할지어다. 나팔과 후각으로 왕 여호와 앞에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이 박수하며 산악이 함께 즐거이 노래할지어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저가 땅을 판단하려 임하실 것이미로다. 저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며칠인지 아시죠? 오늘이 삼월 일일입니다. 날이 바뀌고 달이 바뀌고 계절이 바뀌는 길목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오늘은 삼일절 백삼 주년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계시죠? 아, 특별히 삼월 달에는 불과 팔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삼월 구일 한국 대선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지도자를 우리 민족을 위해서 세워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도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삼월 일일 저녁 여섯 시에 아, 태평양 시간으로 여섯 시에 아, State of Union Address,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연설이 있는데 그럼 한번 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과 세계를 바라보는 한 시각을 우리가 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일부터 특별한 일이 벌어지죠. 내일이 뭡니까? 바로 Ash Wednesday죠. 내일부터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사십 일간 아, 진행이 됩니다. 온라인으로도 어, 실시간 중계가 되지만 여러분 가능하시면 또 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셨으면 아, 예배당에 나오셔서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내일 Ash Wednesday부터 사십 일간 진행, 진행되는 이 사순절 특새 여러분 마음을 작정하시고 내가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사십 일간의 기간을 통해서 내 마음이 좀 변화됐으면 좋겠다. 내 생활이 달라졌으면 좋겠다. 기도 제목을 마음에 준비하시고 사순절 특새에 실제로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은 우리가 마가복음 말씀을 쭉 묵상해 갈 거예요. 작년 사순절에는 마태복음, 어, 올해는 마가복음, 내년은 뭐겠어요? 내년은 누가복음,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이렇게 사복음서를 매년 한 복음서씩 우리가 묵상해 나가니까 이번 기간 동안에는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주님을 만나시는 은혜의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시편 구십팔 편 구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땅을 판단하려 임하실 것이미로다. 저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고 공평으로 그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를 판단하시는, 그건 심판을 말하는데 세계를 심판하시는 세 가지 기준, 하나님은 무엇으로 세계를 판단하시는가? 방금 우리가 함께 본 구절 말씀 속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무엇과 무엇이에요? 바로 의와 공평 아닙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저가 땅을 판단하려 임하실 것이미로다. 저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하나님이 세계를 판단하시는 세 가지 기준이 있으니 바로 의와 공평과 진실하심입니다. 먼저 의가 무엇일까요? 의. 의는 어디에 나타나 있습니까? 의는 어디에 나타나 있어요? 성경이 증거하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 무엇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라고 했는데 그 무엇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가 어디에 나타났다고요? 복음에 나타났다. 복음은 십자가를 가리키죠. 하나님의 의는 십자가에 나타났습니다. 십자가 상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십자가는 여러분이 바라보시듯이 종축과 횡축이 만납니다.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거룩과 사랑이 만난 곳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에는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나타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예요. 십자가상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셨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거룩이 나타났죠. 하나님은 죄를 차마 보실 수가 없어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면 자기 아들까지 희생시키셔야 할 수밖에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 동시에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의 하나님. 그러니까 십자가상에 복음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했을 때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사랑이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의는 바로 하나님의 거룩과 사랑을 가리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했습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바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의, 바로 하나님의 거룩과 사랑이 만난 그 하나님의 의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죠. 그걸 이신칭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신득의라고도 하죠. 이신, 믿음으로써 득의, 의를 득한다, 얻는다. 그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이 공의 그 진리를 증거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 의롭다함을 얻은 자, 바로 의인 아닙니까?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어떤 인간이, 어떤 죄인이 스스로 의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의를 은혜로 값없이 우리에게 선물해 주셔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은 것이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바로 세계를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로 판단하시는데 그 뜻은 하나님의 거룩과 사랑으로 판단하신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항상 그 사랑의 요소, 인애의 요소가 함께 있어요. 그래서 무섭게 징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이 심판에, 심판에는 하나님의 인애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를 무엇으로 판단하시는가? 첫째, 의로 판단하시고, 둘째, 무엇으로 판단하신다고요? 공평으로 판단하신다. 하나님이 세계를 다스리시는 홀이 있습니다. 홀, scepter라고 하는 이 홀은 왕권의 상징이죠. 옛날에 왕이 왕권을 상징하는 홀을 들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세계의 열왕들 그리고 세계의 열강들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때 무엇으로 다스리시는가? 시편 사십오 편 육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하나님의 나라의 홀이 무슨 홀이라고요? 공평한 홀이에요. 공평한 홀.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를 다스리실 때 공평의 홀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바로 공평이라는 거예요. 공평의 뜻이 바로 아, 공정 아닙니까? 이 시대의 화두는 공정이에요. 한국도 미국도 세계도. 그것이 과연 공평한가? 공정한가? 공정하지 않으면 항상 불안정하죠. 평화가 깨어지게 됩니다. 정말 푸틴이 약속 후 우크라이나를 무자비하게 침공해 들어온 거, 정말 그건 공평하지 않은 일이죠. 공정하지 않은 일입니다. 한국 사회든 미국 사회든 온 세계든 하나님은 공평의 홀로 다스리고 계시고, 공평은 공정, 정의, 공의를 가리킵니다. 미시파트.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를 지금도 심판하실 때 바로 공평으로 판단하고 계시다. 셋째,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바로 진실하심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 십삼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임하시되 땅을 판단하려 임하실 것임이라. 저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판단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심판주가 진실하지 않으시면 그 판결을 누가 믿겠어요? 하나님은 진실하심으로 세계를 판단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슷한 말이지만 그 뜻이 다른 말이 있는데 바로 현실, 사실, 진실. 그 세 가지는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현실, 사실, 진실. 그러나 깊은 뜻을 생각하면 다릅니다. 현실은 뭐예요? 현실은 눈에 보이는 것, 귀로 듣는 것, 주관적인 인상이죠. Impression. 현실은 진실을 담고 있지만 그러나 그 인상을 다르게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사야 십일 장의 예언 가운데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치 아니하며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치 아니하며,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그 눈에 보이는 것, 귀로 듣는 게 바로 현실, 현실 아닙니까? 주님은 그저 나타나는 현실의 인상으로 판단하지 않으셨어요. 그 현실 안에는 사실이 들어있죠. 사실은 단단한 겁니다. 사실은 확실한 거예요. 사실은 일어났던 사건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현실보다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현실이 주관적인 인상이라면 사실은 객관적인 사건을 가리키니까. 그러나 사실도 똑같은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어떤 의도로 그것을 행했는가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습니까? 여기 살인 사건이 벌어졌는데 우발적인 사건인가 고의적인 사건인가, 그 사건의 피의자가 마치 산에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나무 하러 갔는데 나무를 베기 위해서 도끼를 휘두르다가 도끼날이 날아가가지고 함께 나무를 하러 간 사람을 쳐 죽인 그런 사건이 벌어진 우발적인 살인사건 아니에요? 반면에 누가 악의를 품고 계획을 해서 고의적인 살인을 한다. 동일한 사, 사건이지만 그러나 거기에 담겨있는 의도가 판이하지. 그러니까 사실 그 이면에 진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과 사실과 진실은 비슷하지만 달라요. 하나님은 판단하실 때 현실로 판단하지 않고 사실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 진실하심으로 판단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계를 판단하시는 세 가지 기준이 있으니 바로 의와 공평과 진실하심으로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 숨길 것이 없어요. 숨길 수가 없죠. 다 드러나니까. 만일하에 다 그 진실이 드러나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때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하늘 위에 보좌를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한국 대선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시작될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의와 공평과 진실하심으로 세계를 판단하시고 인생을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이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성에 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는 교회, 오직 주님만을 바라고 따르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미 가정 상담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 위에 보좌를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의와 공평과 진실하심으로 세계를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며칠 남지 않은 한국 대선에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셔서 저희 민족의 장래를 보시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꾼을 지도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크라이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그 땅 위에 평화를 되돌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부터 시작되는 사순절 기간 동안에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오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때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